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요한계시록 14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 일곱인 심판 시리즈 중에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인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피겠습니다. 세 가지 심판 시리즈 중에 첫 번째는 일곱인의 심판입니다. 계시록 6장 1절에서 8장 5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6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렇게 하면서 첫 번째 인이 떼어지는데요. 첫째에서 넷째 인 심판은 전쟁과 기근과 죽음을 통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인은 6장 9절에서 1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심판의 필연성과 지연성을 보여주죠. 그리고 여섯 번째 인의 심판은 천재지변을 통한 최후 심판을 예고합니다. 6장 10절에서 17절까지 나오고요. 7장 전체는 막간으로서 교회의 안전에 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고, 8장 1절부터 5절 사이에는 일곱인의 심판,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짐과 함께 나팔재앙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이 심판은 세상을 향한 심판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위로와 격려를 주기 위한 내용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첫째 인부터 여섯 번째 인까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장 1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처음 네 개의 인을 떼는 심판은 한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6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셨을 때 첫 번째 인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흰말과 그 말을 탄 자가 나타나는데요. 그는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 인이 떼어지자 이제는 붉은 말을 탄 자가 나타나는데요. 허락을 받아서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아 가졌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 인이 떼어지자 이제는 검은 말을 탄 자가 나타납니다. 그의 손에는 저울이 있었습니다. 이건 흉년을 나타내는데 그 당시 하루 품삯으로 밀 한 되, 하루 품삯으로 보리 석 되밖에 살 수 없는 그 시대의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그 시대 보통의 물가와 비교하면 8배에서 16배 정도 비싼 물가라고 합니다. 네 번째 인이 떼어지자 이제는 청황색 말, 이 청황색은 녹색, 곰팡이색을 뜻합니다. 그 탄자의 이름을 사망이라고 말을 합니다. 음부가 그들을 따랐고 결국 땅의 4분의 1이 이 권세를 얻은 자들로 인해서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아버지에게 모든 권세를 받아 땅의 나라들에 대한 통치를 시작하십니다. 처음 네 인 심판은 성도들을 연단시키고 비신자들을 처벌하기 위해서 이 통치의 권세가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서 나와서 고난의 상황에 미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심판이 누가 주도해서 이루어지는 심판이냐 하는 것입니다. 1절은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의 하나를 떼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심판의 주도권, 심판의 권세가 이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은 흰말 탄 자, 활을 가진 흰말을 탄 자, 이가 나타남으로써 그 심판이 시작됩니다. 보통 흰말을 탄 자에 의한 심판을 국제전, 그리고 붉은 말을 탄 자에 의한 심판을 내전, 검은 말을 탄 자에 의한 심판을 기근, 청황색 말을 탄 자의 심판을 죽음이라고 말하곤 하는데 사실은 다르게 봐야 맞습니다. 6장 8절 하반부에 보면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 흉년, 사망, 땅의 짐승들로 죽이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을 이 네 가지 말을 탄 자하고 연결해서 보면 검은 붉은색 말을 탄 자이고, 흉년은 검은색 말을 탄 자이고, 사망은 청황색 말을 탄 자입니다. 그렇다면 땅의 짐승들이 누구를 뜻하냐면 흰말 탄 자를 뜻하는 것이죠.
즉 흰말 탄 자는 땅의 짐승들이나 땅의 짐승들을 통해서 심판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흰말을 탄 자, 이 이는 누구일까요? 우리가 보통 흰말을 타고 오시는 분 하면 계시록 19장 11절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이 흰말을 탄 자는 그리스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면류관을 쓰고 있었고 흰말을 타고 있었고 또 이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그리스도의 모양을 한 적 그리스도가 실체입니다. 즉 이 심판 전체가 이 적 그리스도의 등장과 함께 이 재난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흰말을 탄 자는 미혹이나 박해 등을 통해서 신자들을 영적으로 무너지게 하고 억압하게 하는 사단의 세력을 표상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정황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심판의 주체가 그리스도이고 심판의 통로가 바로 이 흰말 탄 자, 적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전쟁이나 기근이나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절 8절은 그리스도께서 명백히 이런 혼탁한 세상을 다스리시고 고난이 무작위로 또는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님을 증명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파괴적인 사건도 그리스도께서 구속과 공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일으키신 일이고 교회의 모든 환난과 박해를 통제하는 분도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이 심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판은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이고 그 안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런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신자들의 위치, 태도는 무엇이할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이것은 출애굽 시대에 하나님이 내리신 10가지 재앙을 바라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살펴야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내리신 10가지의 재앙을 보면서 두려움에 휩싸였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구원을 보면서 마음에 든든해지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 신뢰하게 되었을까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참으로 엄중합니다. 전쟁과 기근과 죽음으로 이어지는 이 심판은 사실은 세 가지 심판 시리즈의 시작일 뿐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진노를 받는 큰 날이 이르렀다. 누가 이것을 버티어낼 수 있겠는가? 이만큼 무겁다는 뜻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 이 심판은 교회를 위한 구원을 동시에 목적으로 합니다. 외관상 신자들 역시 고난에 노출되어 있는 것 같지만 이 고난은 그리스도의 통제 안에 있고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고 정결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고난을 만나거든 하나님의 큰 섭리와 능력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요셉이 형제들에 의해서 팔려서 이집트로 갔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선으로 바꾸어서 구원의 역사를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 요셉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당신들, 즉 형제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은 어떤 비극적 사건 속에서도 구속적 효과를 내는 일, 그런 일로 바꾸어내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계시록 6장 9절에 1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9절에서 11절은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의 심판에 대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습니다. 제단이라는 것은 이 그림처럼 번제단을 뜻하는 것이죠. 원래 이 번제단에는 희생제물로 드려지는 짐승의 피가 뿌려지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의 증거로 말미암아 순교당한 영혼들이 이 제단 아래에 있는 그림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이렇게 탄식합니다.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순교자들이 하늘 위에서 땅에서 지금 고난을 당한 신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하는 탄식과 탄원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박해를 받은 후 이제 영화롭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박해자들을 심판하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모든 백성이 그들을 위해 정해진 고난을 완수할 때 그들의 호소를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기도의 장면이 어쩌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현 상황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서 고통과 고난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은 형용모순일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어쩌면 당연하고 필수품과 같은 것입니다. 김세영 교수는 이 고난을 두 가지 의미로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우리의 믿음이 실제화되어지는 과정이고 우리 안에 있는 새 생명이 강해지는 과정이라고요. 배부르고 등 따스운 제자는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일에 부름을 받아 동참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체에 채우는 이 거룩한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단순히 따분하고 힘들고 어려운 과정만일까요? 여러분, 놀이동산에 가서 익스트림 기구를 타는 사람들이나 번지점프를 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자기 돈을 지불하고 시간을 내어서 그 고통의 순간에 참여함으로써 오히려 쾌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사회적으로 우리가 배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정당하게 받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길은 이 고난이 있는 익스트림과 같은 놀이와 같은 기쁨이 있는 참 신비한 길입니다. 이 기쁨과 이 즐거움의 맛을 우리가 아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11절에 나오는 주님의 응답 속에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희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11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런데요. 그리고 그들은 흰 두루마리를 한 벌씩 받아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과 같은 동료 종들과 그들의 형제자매들 가운데서 그들과 같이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의 수가 차기까지 아직도 더 쉬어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순교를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다가 천상에 올라가 있는 신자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두 가지 말씀이 있는 거죠. 한 가지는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한 벌씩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신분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자라는 표상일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보면 이 옷과 관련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신자는 그리스도의 의를 옷처럼 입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옳다라고 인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과 함께 아직도 더 쉬어야 한다는 말씀을 또한 듣습니다. 신자의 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의 시간들은 하나님의 하실 일에 온전히 맡김으로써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시간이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수고와 또 믿는다 하지만 자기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의 수고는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했던 그 헛일과 아주 유사합니다. 바울 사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신 주님께서 이 바울에게 했던 말씀이 이거 아닙니까? 그때 히브리 말로 나에게 사울아 사울아 넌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돋친 채찍을 발길로 차면 너만 아플 뿐이다 하고 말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 수고들, 자기의 의로, 자기의 수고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헛된 수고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이 모든 것은 가시돋친 채찍을 발로 참으로써 자기만 아픈 그런 형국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우리가 겪는 고난, 그것이 믿음이 실제화되는 과정이고 새 생명이 강화되는 과정이다 할지라도 그것은 힘겨운 것인데 그 고난에는 끝이 있습니다. 흰 옷을 입고 쉬는 곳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삶은 경쟁이 멈춰지는 곳이고 자기 증명이 필요 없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다라고 인정하는 곳입니다. 이 삶과 이 복을 이 땅에서 누리고 영원히 누릴 그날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12절에 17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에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일어나는 자연재해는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났을 때 일어난 일들은 우리의 상상 밖의 현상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해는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고 별은 열매가 땅에 떨어지는 것 같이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산과 섬은 제자리에서 옮겨지는 일이 있는 것이죠.
이것을 본 모든 사람들, 땅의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모든 종과 자유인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습니다. 그리고 산과 바위에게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세상의 마지막 심판을 행하심으로써 당신의 의를 보이실 것입니다. 심판의 대상은 임금으로부터 시작하여 종과 자유인들까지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 진노의 큰 날을 누가 피할 수 있고 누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분을 따라가는 길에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탄식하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언제까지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을 그대로 두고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우리의 이 심경을 잘 대변하는 책이 있다면 엘리 위젤이 쓴 나이트라고 하는 책입니다. 유태인의 포로 수용소에 있어서 자신이 실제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소설로 엮은 책으로 알고 있습니다. 포로 수용소 안에서 일종의 질서를 유지하려고 독일군들이 본보기로 사람들을 죽입니다. 세 사람을 잡아서 큰 장대에 매단 거죠. 근데 두 사람은 성인이어서 몸무게 때문에 교수형으로 목에 맨 줄에 의해서 자기 몸무게가 목을 조여서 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한 명은 아이였는데 이 아이는 죽지 않은 채 몸무게 가벼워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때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많은 유대인들이 신이여, 당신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탄식하는 그 장면을 묘사합니다. 그리고 이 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기록하죠. 내가 어디 있냐고? 나는 죽어가는 저 아이와 함께 매달려 있느니라. 고통 가운데 있고 세상은 악이 이렇게 넘쳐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어떻게 이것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정의롭다고 하면 이것을 왜 참고 계시는가? 이 질문들이 많은 신자들 사이에 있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유로 이것을 제시하곤 합니다. 지금 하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이 시대의 고통과 고난 가운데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한 신자가 있어야 할 자리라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야말로 우리의 고통과 고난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을 세상의 힘의 원리가 아니라 가장 연약한 방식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드러내셨습니다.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듯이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고난의 현실을 바꾸어서 선을 이루시고 죽음을 이기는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 부활의 능력을 노래했고 진술했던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마지막 절에 성도를 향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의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이 질문하는 시간이 있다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욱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스스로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사람들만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곳에 기대어 있는 삶은 쉽게 무너지지만 하나님 위에 세워진 삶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초가 송두리째 무너지는 이 마당에 자기 의롭다고 자기 정당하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기초를 반석 위에 세우는 삶의 특징이 뭘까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에 산상수훈 끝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그 자는 마치 삶을 모래 위에 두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더라 말씀합니다. 반대로 그의 삶의 기초를 반석 위에 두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곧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자의 가장 안전하고 복된 삶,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심판을 기대하며 인내하는 삶 가운데 가장 지혜로운 태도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몸된교회 형제 자매 여러분 모두가 이 삶에 기꺼이 동참하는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6장에서 8장을 펴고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내용들을 노트에 기록해 보시고요. 기록한 내용을 가까운 누군가에게 나누어 보십시오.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을 가다듬어 보시고 묵상하고 깨달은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우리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